안녕하십니까. 내디내만 목공학원 가구제작 향상과정 세 번째 실습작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특정 공간에 가구를 만들 땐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공간을 측정해 가지고 그 공간에 맞는 어, 효율적인 디자인의 가구를 만드는 방식이 있고, 수납할 물건을 기준으로 해서 수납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서 그 외측을 측정해내고 내부 공간을 측정해내 가지고 디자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저희가 가구 제작 어, 실습 과정 중에 구조별 박스로 만들어 봤습니다. 구조별 박스에서 만든 이 상자를 수납할 수 있도록 상자의 특정 사이즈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수납장을 설계하는 방식으로 구조별 수납장에 대해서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수납장은 기본적인 구조를 보면은, 자, 맨 위에 있는 상판, 바닥에 있는 하판 내지는 천판, 지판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세로판, 가로판으로 구분하겠습니다. 그리고 맨 밑에는 걸레받이라고 해서 밑에 턱을 하나 대고요. 그 다음에 맨 뒤에는 하판을 붙여가지고 뒷판을 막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 구조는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책장이나 그다음에 수납장 형태가 될 거고요. 여기에 이런 상자가 들어가면은 서랍장 형태의 구조가 되고, 앞에 문을 달면은 일반적인 수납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 구조를 옆으로 눕혔다고 생각하시면은, 자, 이런 구조가 되겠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티비 수납장이라던가 아니면 장식장들이 옆으로 높은 구조입니다. 보시면은 같은 형태의 구조이고 형태가 가로가 기냐 세로가 기냐에 따라 가지고 약간의 차이가 있으나 기본적인 수납장은 어, 천판과 지판, 그리고 세로판, 가로판, 아, 그 다음에 걸레받이, 뒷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수납장을 디자인할 때, 어, 문짝이나 아니면 서랍의 구조에 따라 가지고 인도어냐 아웃도어냐로 나누고 있습니다. 자, 문을 아니면 서랍을 이렇게 수납장의 안쪽에다가 부착하는 방법이 있고요. 중간 선반이 문짝 두께나 아니면 서랍의 앞판만큼 들어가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바깥에서 덮인다, 전체를 덮일 경우에는 바깥에 덮이는 구조로 문이나 서랍을 달 수가 있습니다. 자, 문짝이 인도 형태일 경우에는 가구의 외곽 틀을, 외곽 틀이 감춰주지 않고 그대로 밖에 노출되면서, 어, 가구의 볼륨감을 표현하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아웃도어, 밖에서 덮는 방식들은 요 측판들, 세로판들 다 막으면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깨끗하게 보이는 디자인을 만들 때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문짝을 만들 때 문짝에 부착하는 경첩도, 자, 인도어 형태의 경첩과 아웃도어 형태, 그리고 절반 정도인, 어, 하프 타입 경첩이, 어, 따로 있고요. 서랍을 달 때는 서랍에 부착하는 레일의 깊이를 문짝 두께만큼 안으로 집어넣거나 빼는 거에 따라 가지고 인도어나 아웃도어 형태의 서랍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수납장을 만들 때 그래서 하나는 미리 칠하고 결합하는 방식으로, 또 하나는 조립을 한 다음에 색칠하는 방식으로 칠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뒷판을 보시면은, 자, 내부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뒷판을 바깥에서 합판을 그냥 붙이는 방식이 있고, 자, 홈을 파서 끼는 방식 두 가지로 따로따로 만들어 볼 거고요. 이 합판을 붙이는 방식에 따라서 내부 중간 선반의 깊이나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합판의 형태나 그다음에 결합 방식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 것인가를 확인해 보면서 실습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바깥 부분은 우리가 트리머라는 공구를 이용해서 트리머의 날물을 교체해 가면서 이 면을, 엣지 부분을 곡선이나 직선 아니면 특정 모양으로 똑같이 모양을 내는 방식에 대해서 연습을 해 보겠습니다. 자, 수납장이 이렇게 수직 형태의 수납장과 수평 형태의 수납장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작은 소품으로 어, 실습을 해보지만 실제로 생활 속에 사용하는 일반 사이즈일 경우도 이 구조에서 판 사이즈가 커지기 때문에 제작 방식이나 그리고 만드는 시간의 차이가 약간 있을 뿐이지 실제로 사이즈만 커지면 똑같은 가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내디내만 목공학원 가구 제작 향상 과정 세 번째 작품 어, 수납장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